여러분들이 보험 리모델링을 막연하게 누군가의 말만 듣고 그렇구나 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생한 보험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보험 리모델링을 한 번, 두 번쯤은 누구나 하게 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이 보험 리모델링을 어떻게 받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험 리모델링을 막연하게 누군가의 말만 듣고 그렇구나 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기준과 철학이 있어야지 전문가와의 소통도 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의 각자의 상황에 맞는 적합한 리모델링이 이루어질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어떤 기준을 제가 제시할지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갱신형이 나한테 맞는지 비갱신형이 나한테 맞는지를 따져보자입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갱신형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을 비갱신형으로 많이 리모델링을 하는 편인데요. 무조건 갱신형이 나쁘다, 무조건 비갱신형이 좋다, 이건 정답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얼마만큼의 기간을 보장받기 원하는지에 따라서 정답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갱신형 같은 경우는요, 특정 기간만 보장을 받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정말로 부담 없이 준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비갱신형 같은 경우는 부담은 조금 더 높아지겠지만 훨씬 더 장기적으로 내가 가져갈 수 있다는 안정성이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뭐 무조건 갱신형이라고 깨고 리모델링 해라 이게 아니고요. 갱신형과 비갱신형의 각각의 장단점을 충분히 설명을 들으시고 나한테 맞는 쪽으로 결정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두 번째는 보장 범위 체크하기입니다. 특히나 우리가 이 대 질병이라고 불리는 뇌와 심장 관련 담보들은요, 어떤 특약을 넣느냐에 따라서 보장 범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경우에는요, 뇌에 관련해서는 뇌출혈 진단비, 뇌졸중 진단비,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뇌출혈이 가장 보장 범위가 좁고, 그 다음으로 뇌졸중이 보장 범위가 뇌출혈보다는 넓고요. 마지막으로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보장 범위가 가장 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뇌출혈까지만 보장을 받겠다, 아니면 나는 뇌경색까지만 보장을 받겠다, 아니면 뇌동맥류나 뭐 죽상경화증까지 포함되는 뇌혈관 질환까지 보장을 받겠다, 어디까지 보장받을지를 잘 설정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뭐 심장에 관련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급성 심근경색증까지만 보장을 받을지, 아니면 더 폭넓게 허혈성 심장질환까지 보장을 받을지를 잘 선택을 해보시고요. 이런 부분들을 복합적으로 충분히 전문가와 소통하셔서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무조건적인 해지는 조심하라 입니다. 물론 기존의 보험의 상태가 너무 엉망이라서 그거를 해지하고 완전히 싹 갈아타는 게 유리한 경우도 분명히 있지만, 아주 오랜 기간 납입을 했다거나 아니면 그 기존의 보험에서도 충분히 살릴 만한 요소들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계약을 받기 위해서 무조건 해지를 시키는 것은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은 전문가가 충분하게 전문적으로 살릴 부분과 보완할 부분, 제할 부분과 채워야 할 부분을 정확하게 구분을 해주고 합리적으로 컨설팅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전문가를 통해서 올바른 방향성 설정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보험 리모델링의 체크사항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한번 간단하게 정리 요약을 해드리자면, 갱신형과 비갱신형 어떤 게 나에게 적합한지를 따져보시고요. 내가 원하는 보장은 어디까지인지를 특약별로의 특징을 잘 설명을 들어보시고 판단을 하시기 바라고요. 무조건적인 해지보다는 해지가 나은지 보완이 나은지 그냥 유지하는 게 나은지를 면밀하게 따져보셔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작게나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프라임에셋 보험대리점 설계사로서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일로부터 일 년입니다.